와우, 세픈이다.
영향은 일도 없었다. 좋아.
엄마 안아주세요.
엄마 안으면 힘들어요.
엄마 힘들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소희 좋아요, 이거?
아니야, 이거 말이야, 이거?
어? <laughs>
근데 금액이 달라 보여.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야호. 야호.
엄마가 좋아하는
우와. 소희야, 할머니한테 감사하다고 했어? 너무 마음에 든대. 흥분했어, 흥분했어. <laughs> 뭐야? 이거는 흥미가 이제 없어졌어?
예쁘게 신발 신겨.
소희야! 소희 흥분했어. 뭐야?
우와, 멋있다, 소희.
그렇게 파는 거야. 현대 천 원 팔천 원.
이거 하나 사줄까? 엄마 사진 한번 찍어.
어, 눈으로만 봐.
우와. 우와, 똑같네.
가볼까? 깔끔하고 좋다. 이걸 얼마? 어, 이거. 아이오.
어떡할 건데. 핑크색 옷이 없다니까. 엄마가 다음에 옷 사줄게. 소희가 핑크색 옷 골라봐. 알았지? 우리 주말에 옷 사러 갈까? 응, 핑크색 엄마가 옷 사줄게. 지금 핑크색 옷 없어. 빨리 눈물 닦고 와. 어서 유치원 가야 돼. <laughs>
어디 있었는데?
엄마 문 뒤에 있었는데. <laughs> 문 뒤에 있었어.
없었잖아.
<laughs> 엄마 문 뒤에 계속 있었어. 소희가 못 찾은 거야.
울고 있었잖아.
<laughs> 아, 울고 있었어. 어, 되게 빠른데. 우와. 엄마도 봤어. 봤어, 소희? 되게 빨리 지나갔지?
여기서 쑥 나올 거야.
거기서 쓱 나오는 거야?
녹용 있나? 아,
왜? <laughs> 어, 방향을 틀어.
엄마.
방향을 틀어. 그렇지.
이큐 가면 되지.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어, 소희 알아?
그 이쪽이에요.
저 산, 산 가는 길로?
네.
산 가는 길이야?
네, 아니, 아니야.
아, 이쪽으로 계단 올라간대?
네, 아니요, 여기에요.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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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laughs>
여기에요, 바로.
오, 진짜다, 소희야.
네, 내 쪽이에요, 여기.
신기하다. <laughs> 어떻게 알았어?
어! 엄마!
어?
따라오야.
어서 따라오라. 얼른 오라.
그렇다면.
올라가. 아, 그래. 열심히 올라가. 그렇지. 와. 끙. 끙. 아, 내려오지 마. 거꾸로 타면 어떡해? 네. 엄마랑 같이 갈래요? 소희. <laughs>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열두 시 반이에요. 시계가 이제 다 됐어요. 어.
어, 치마가 막 올라갔네요. 네.
빛이 있다. 빛, 나 빛.
아, 예뻐. 네.
변신 로봇도 있네.
<laughs>
아니요, 변신 로봇 여기 있잖아요. 변신 로봇. 네, 예뻐요. 색깔 예뻐요.
아, 엄마도 올랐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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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찾았다.
찾았어? 이거야?
심해요. 심.
어디 가나요? <laughs> 빠샤!
끝이야.
끝이야?
아, 얌, 우, 아요.
아, 색시 좋아, 소희는? 그렇지, 노란색이지.
네. 무지개 문어.
음, 엄마는 라니를 칠하고 있고.
문어는 원래 빨간색이야.
아,
그리고 예쁘게.
문어, 문어, 소희 거 문어. 소희 거 맛있겠다. 그치? 엄마 거는 먹게.
아셔요?
응, 먹어봐.
애기만.
수박 맛이야.
응? 이거 이 사자의, 이 사자의 팀은 뭐예지?
음, 몰라. 뭐 공사하시나 봐.
사자의 털? 정.
그대로 멈춰라. 어, 안 멈추네. 소희야, 오늘 엄마가 왔어.
우와, 너 빨리 가는 게 좋다.
<laughs> 엄마가 와서 좋아?
네, 돌아가니까 좋다.
<laughs>
그래, 우리 여기 가자요. 엄마가
아이, 고마워.
이제 여기
바쁘다, 바빠. 소희야, 밥 뭐 먹어?
알겠어요.
칼국수 먹을 거야?
네.
고기는 안 먹을 거야? 무슨 칼국수 먹지? 소희야, 위험해!
야, 야, 일로 내려, 일로 와, 일로 와, 소희야. 오빠가 지금 칼국수 얘기해서 그런 거 아니야?
말고 고기나 이런 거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칼국수? 일로 와봐, 소희야. 지금, 지금 그네 타러 갔어.